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키보험의
위키보험의 배영미 팀장.
위키보험의 이동헌 팀장.
이주영 팀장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50세 여성 질병후유장애 3% 이상 회사별로 비교를 해드립니다.
네.
음,
후유장애.
네, 많이 저희들이 조금 해드린 부분이 있는데 어쨌든 오늘 한번 다시 비교를 해드리도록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음,
자, 영미 팀장님 한번 질병후유장애에 대해서 잠깐 말씀해 주시죠.
네, 맞아요. 질병 후유장애가 아무래도 나이가 젊었을 때는 잘 몰라요.
네, 그렇죠.
예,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이게 하나씩 이제 고장이 나잖아요.
네, 네, 네,
사실상 병력도 생기고 수술도 하시고 이러다
음,
네, 네,
보면 이게 쌓이다 보면은 이게 질병 후유장애를 받을 수 있는 이제 그때가 됐을 때는 이미 늦었죠.
늦었죠.
네,
예, 그러니까 그 전에 좀 가입을 하시라고 저희가
네, 네,
음,
이제 뭐 40세 분들도 마찬가지고 50대 분들도 아직 늦지 않으셨어요.
네,
예, 웬만해서는 3대 진단비나 수술비 쪽으로는 준비를 조금씩은 하셨는데 요 질병후유장애 좀 부족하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좀 요번에 준비를 해드린 거고, 네.
네,
그리고 특히 또 주영 팀장님 보시면은 어때요? 요 질병후유장애 사람들?
사실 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뭐 3대 진단비보다 뭐 더 엄청 중요하다 사실 이렇게까지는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은, 왜냐면 이거는 아까도
네. 음,
네,
말씀드렸듯이 연령이 좀 높을수록 필요한 담보이기 때문에 특히 40대 중반 이후 여성들한테 좀 필요한 담보라고 해요.
맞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런 좀 고연령대를 대비를 하신다면 이 담보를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네.
네.
자, 40대 중반 이후의 여성분들에게 특히 권해드리는데 한번 우리가 설계안을 보고서 한번 좀 얘기를 해볼게요.
네.
의외로 가격이 괜찮습니다.
음,
한번 보겠습니다.
딱 후유장애만 넣으시니까 좀 부담은 없으실 것 같아요.
네. 자, 위에 표를 띄워드렸고요.
네네.
저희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질병 후유장애만 들기는 뭐하니까 기본으로 상해 후유장애를 같이 넣어서 후유장애 보험료 비교 50세 여성 20년 납 90세 만기 비갱신 무해지 환급형입니다.
음, 음. 네.
자, 저희가 먼저 보겠습니다.
네.
A사 상해 후유장애 3%에서 100%까지 1억 넣었고요. 그 다음에 질병 후유장애는 3%에서 100%까지 2천만 원 넣었습니다.
네.
보겠습니다.
네.
A사 상해 후유장애 1억 2,700원, 질병 후유장애 2천만 원 24,900원, 보험료 29,002원입니다.
2만 원대.
음.
음.
네, B사 볼까요?
저 B사는 <clears throat> 상해후유장애 1억에 4,500원, 질병후유장애 2천만 원에 27,300원.
네,
그래서 총 33,970원.
네,
C사는 상해후유장애 4,300원, 질병후유장애 26,700원, 총 보험료는 35,255원입니다.
네, 네,
음.
네. D사 보겠습니다. 상해후유장애 1억 6,200원, 질병후유장애 2천만 원 34,320원, 총보험료 42,507원입니다.
음,
네. 이사는 상해후유장애 1억에 5,600원, 질병후유장애 2천만 원에 38,580원, 48,224원.
네, 네.
아우, 엄청 차이 나는데요?
자, 이게 A사와 E사가 거의 두
많이 나네.
와, 그죠?
배는 안 되지만 어쨌든 네.
2만 원대랑 4만 원대 이렇게 되네요.
음,
네.
자, 여러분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질병 후유장애라는 것이 특히 여성분들은 이렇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여러분이
네네. 비교를 꼭 해야 되겠는데요?
음,
비교를 꼭 하셔야 돼요.
네네.
그래서 무조건 이렇게 어느 회사에서 이제 가입을 해달라고 이렇게 하시는 것보다 비교를 해드리면 저희가 요거는 이제 회사를 밝히지는 못하고 저희한테 이제 상담을 요청해 주시면 밝힐 수가 있는데 이렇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특히 여성분들 질병후유장애 많이 안 가지고 계신 분들 많아요.
음, 네. 맞아요.
그렇죠.
맞아요.
네, 그런 분들은
근데 또 한도가 조금 생각보다는 뭐 2천만 원 정도이긴 하지만 이제 좀 혹시라도 40대 분들은 더 이제 한 3천에서 4천?
네,
요
음,
그렇죠. 3천도 가능하고, 예,
정도까지도 가능할 수 있으니까 네, 그거는 나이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50대 넘어가면 3천이 힘든 회사들도 많이 있어요.
맞아요. 많아요.
그렇죠.
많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어쨌든 요걸 보시면서 아주 단순하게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중요한 보장이기 때문에 오늘 이 보장 내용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들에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또 여러분께 성실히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